자, 이번에도 어, 인수분해 또 어떤 게 있느냐, 아, 그걸 한번 공식을 한번 훑어보자고요. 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난번에 공식 그 외우라 했던 것 중에서 삼승 공식 A 삼승 플러스 B 삼승, 어, 이건 반드시 외워야 합니다. 무조건 백 퍼센트. 요거는 A 플러스 B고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 또 A 삼승 마이너스 B 삼승은 A 마이너스 B, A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 자, 이거 외우는 요령 아시겠죠? 무슨 얘기냐면 여기가 플러스면 여기 플러스고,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고, 어. 플러스일 때 이 앞에 건 플러스고 요건 마이너스. 또 여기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또 마이너스면 플러스. 이렇게 이렇게 외워서, 그러니까 마이, 플러스일 때는 앞에 거 플러스, 마이너스일 때는 앞에 거 마이너스. 요 가운데 거는 요거의 반대. 요거의 반대. 아, 아시겠죠? 요건 반드시 외워야 돼요. 이렇게 하는 건 전개하고, 이렇게 가는 거는 인수분해하고, 어, 반드시 외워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있느냐? A 사승 플러스 A제곱 B제곱 플러스 B 사승은, 아, 사승까지 나오니까 뭐 좀 머리 아프다 생각하지 마시고, 자, 요거는 어떻게 해서 인수분해를 하느냐. 자, 요거는 요령이 있으니까 꼭 기억하세요. 자, 우선, 어, 사승이니까 A제곱하고, 여기 플러스니까 일단 플러스 B제곱의 제곱. A 제곱을 제곱하면 A 사승이고, B제곱을 제곱하면 B 사승이고, 그치? 어. 일단 요령을 외우셔야 돼요. 이렇게 요거를 요렇게 하고, 그러면 얘가 얘를 한번 전개를 해보자고요. 얘를 전개하면 공식에 의해서 A 사승 플러스 이 에이 제곱 B제곱 플러스 B 사승이잖아. 요거하고 요거하고 비교를 해보면, 자, 뭐가 여기에 뭐가 더 추가됐어요? 아, A제곱 B제곱이 하나 더 들어가. 그래서 이거 어떻게 빼줘야 돼. 하나 더. 마이너스 A제곱 B제곱. 요렇게. 일단 하는 요령을 외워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얘는 다시 한번 써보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제곱에 얘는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바꿔요.
얘는 이렇게 바꿔라. 어, 이해하셨어요? 자, 그러면 보면은 이 모양이 어떤 형태예요? 어, 요거를 전체 A로 보고 요거를 B로 보면, 응? 요걸 B로 보면 지금 무슨 얘기냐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꼴이에요. 어. 요 large A에 해당되는 게 요거고 large B에 해당되는 게 요거요. 그럼 요거는 무슨 공식이야? 맨날 중요한 거 내가 중요하다는 거 합차 공식. 요거는 어떻게? A 플러스 B하고 A 마이너스 B 이렇게 합차 공식. 요거 중요, 중요하다고 내가 몇 번 얘기했죠. 음. 자, 그러면 얘가 이렇게 바뀌니까 요 A에 해당되는 게 얘죠. 얘. 그러면 그대로 한번 써봅시다. 얘는 어떻게 하느냐? A 플러스 B니까 A 제곱 플러스 B 제곱에, 자, B는 플러스 B니까 B가 얘예요. 얘, 얘. 에이비가 B라고, large B. 그대로 어, A, B 이렇게 써주고, 곱하기 large A에 해당되는 게 요거니까 A 제곱 플러스 B 제곱 마이너스 large B가 뭐예요? 요게 large B잖아. 그러니까 요거를 마이너스 에이비 이렇게 인수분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뭐 어, 책에 다 보면은 요거는 A 제곱 요걸 먼저 써주고 에이비 플러스 B 제곱하고 A 제곱 마이너스 에이비하고 플러스 B 제곱 요렇게 인수분해를 이렇게 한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바로 요렇게 나왔는데 요 하는 요령은 꼭 외워야 돼요. 왜냐면 이게 중요하니까, 자주 나오니까 합차가. 뭔 얘기냐면 얘를 요렇게 요렇게 변형을 시킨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B제곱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꼴 해서 합차 공식에 적용을 시켜가지고 large A에 해당되는 게 A제곱 플러스 B제곱이고 large B에 해당되는 게 에이비니까 합, 합차 이렇게 해서 인수분해하는 요령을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어, 이렇게 유도하는 것도 어, 꼭 어, 외우셔야 됩니다. 자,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